지금 부동산 시장의 흐름에서 우리는 내 집 마련이나 갈아타기를 고민하게 될 텐데, 시장의 가격을 움직이는 기준 역할을 하게 되는 서울을 우선 먼저 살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서울은 그럼 어떻게 변하고 있나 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년 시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최근까지 분위기가 담긴 전국 단위의 어, 매매 시세랑 전세 시세 어, 증감률을 좀 보러 왔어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후부터 분위기가 좀 안 좋아지기 시작했죠. 그게 지금 쭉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그렇게 봤을 때, 어, 증감률을, 매매 시세 증감률을 보면 지금 서울이랑 울산만 빨갛게 들어가 있고요. 전세로 보자면 광주, 부산, 울산, 세종, 충북만 빨갛고 경북은 노랗고 나머지는 다 언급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파란 색깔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매매 시장도 그렇고 전세 시장도 그렇고 좋은 지역이 많지는 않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의 흐름에서 우리는 내 집 마련이나 갈아타기를 고민하게 될 텐데, 시장의 가격을 움직이는 기준 역할을 하게 되는 서울을 우선 먼저 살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서울은 그럼 어떻게 변하고 있나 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을 서울로 한정해서 봤더니 역시나 강남, 서초, 양천, 종로, 영등포구, 용산, 송파, 마포, 성동, 우리가 흔히 한강을 끼고 있는 위아래 지역들이 상승률이 좋게 나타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매매와 전세를 봤을 때 매매가 훨씬 어, 좋은 상승하고 있는 지역이 더 많고요. 전세는 작년과 다르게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어, 지역들이 더 많이 나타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매매는 빨간 색깔로 나타내는 지역들이 꽤 많은데 어, 전세로 넘어오니까 파란 색깔로 보이는 지역들이 꽤 많은 걸로 보이죠. 그래서 전세 시세 상승률이 좋은 데가 어디냐라고 했더니 서초구, 강남구, 강서구, 중랑구 이렇게 떠 있어요. 그럼 안 좋은 데는 어디야? 라고 해서 쭉 세어봤더니 송파구가 마이너스 이 점 일오로 제일 안 좋죠. 아무래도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올림픽 파크포레온의 전세가는 흔들리지 않더라도 주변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물론 고덕이나 메인 입지에 있는 애들은 작년 오, 육, 칠월에 비해서 가격이 빠지고 칠월에 비해서는 그대로 빠지지 않고 유지되는데 그 이후에 좀 빠지는 걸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메인 지역 아니고 다른 입지에 이제 연식이 좀 오래된 애들은 좀 빠지는 거겠죠. 그 다음이 종로구가 빠지고 있고요. 그 다음이 관악, 광진, 그 다음에 이제 동대문구가 있는데, 여기 안에서 그러면 공급 물량이 특징적으로 많이 보이면서 우리가 강남의 시장을 지난번에 알아봤다라고 한다면 강북의 시장에서 그러면 전세가를 전세가의 향방을 결정지을 만한 지역은 어디가 될까라고 했을 때 동대문구에 지금 입주 물량이 몰려있기 때문에 동대문구를 보려고 해요. 근데 동대문구는 송파나 종로, 관악, 광진보다 오히려 전세가 하락률은 높지 않아요. 왜냐? 이제 막 입주장이 시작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올림픽파크 포레온 만 이천 세대에 몰려 있어서 주변에 영향을 미친 그런 것보다는 아직 영향이 크게 가지 않아서 어, 그랬을 가능성이 높죠. 근데 어, 올림픽파크 포레온 전세가도 흔들리지 않고 주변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 않다고 얘기하셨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송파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요 입지에 있는 애들은 흔들리지 않았는데 그 외에 외, 그 송파구 안에서도 외곽이나 연식이 좀 오래된 단지들은 빠졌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채널에 나가서 막 말씀드리는 건 우리가 주로 알아보는 주요 입지의 메인 단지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언급하지 않았던 단지들은 가격이 빠졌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하셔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동대문구가 입주 물량이 좀 있어서 강북의 전세가를 어, 대표할 수가 있는데, 그럼 입주 물량이 얼마나 되길래 그러나 이것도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북의 입주장이 얼, 어느 정도 되길래 그러나 라고 했을 때 어, 서울의 어, 이천이십오 년 입주장은 삼만 삼천칠백일 건 정도가 되고요. 지역별로 쭉 봤을 때 지금 입주 물량이 많은 데가 어디야 라고 했을 때 지금 이십오 년에 입주 물량이 많은 이 갈색, 갈색 막대 그래프가 높은 걸 찾으면 되겠죠. 갈색이 높은 걸 봤더니 동대문구 높게 나오고요. 어, 중랑구 조금 있는 걸로 나오죠. 그리고 성북구도 조금 있고, 이렇게 보면 동대문구 이외에 지금 딱 눈에 띄는 입주 물량은 없어요. 근데 여기 강남구에 이십사 년도에 좀 있었고 강동구에도 이십사 년도에 있었던 거 나오죠. 이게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죠. 그래서 그 외에는 서울에는 딱히 입주 물량이 어, 보이지는 않는다. 그렇게 했을 때 밑으로 쭉쭉쭉쭉 내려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입주 물량을 쭉 알아보도록 할게요. 딱 첫 줄에 래미안 라그란데 나오죠. 동대문구 이문동에 삼천육십구 세대가 지금 일월부터 입주를 하고 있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백 세대, 구백 세대, 칠십칠 세대 이렇게 작은 거는 넘어가고요. 롯데캐슬 이스트폴 광진구에 천 세대 정도 입주 물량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장위자이 레디언트 이게 이천사백팔십 세대가 삼월에 있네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휘경자이 디센시아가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천팔백 세대 정도가 휘경동에 있고요. 그 다음에 신반포 메이플자이가 서초구에 있네요. 삼천 세대 입주가 있고, 그 다음에는 다시 이문 아이파크 자이가 사천삼백이십일 세대로 십일월 달에 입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쭉 천 세대 이상의 단지가 많이, 지금 쭉 천 세대 이상의 단지들만 짚어보고 있는데요. 강남구 쪽에는 서초동의 메이플자이 이외에는 대부분 다 임원휘경 쪽에 몰려 있거나 장위 이렇게 몰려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강북에서 보여지는 입주장이 앞으로 어떻게 형성되냐에 따라서 전세가 움직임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강남의 올림픽파크 포레오는 어, 일 년을 계속 전세가를 모니터링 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흔들리지 않는 걸로 봐서 어, 크게 흔들리지 않는 걸로 확인이 돼서 좀 이제나 저제나 좀 낮은 전세가에서 신축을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아쉬운 점이 있으셨는데, 이 래미안 라그란데를 시작으로 이 래미안 라그란데를 필두로 해서 강북의 입주장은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알아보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동대문구로 좀 넘어가서 동대문구의 상황은 어떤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대문구는 매매가는 장안동 빼고는 지금 빨간 색깔로 상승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전세가는 제기동 빼고는 다 파란불이 들어와 있어요. 워낙에 이쪽에 입주 물량이 좀 몰려 있다 보니까 꽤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들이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전세가가 마냥 올라갈 거야, 전세가는 앞으로 상승할 거야 라고 전문가분들이 얘기하고 저도 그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지역별로 편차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이 그렇다는 거지 모든 지역이 다 일제히 전세가가 하락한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지역별로 다를 수 있다는 건 알, 알고 계셔가지고 내가 사는 지역은 어떤가, 내가 관심 있는 단지는 어떤가를 확인해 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동대문구는 전세가가 얼마나 받쳐주냐에 따라서 여기 빨간 요 매매가가 상승하는 에너지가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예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전세가가 지금 많이 제일 많이 떨어지는 데는 회기동 마이너스 이 점 팔삼 여기죠. 그 다음이 이제 전농동이죠. 전농동이 마이너스 이 점 육팔 퍼센트, 장안동이 이 점 삼사 퍼센트, 답십리동이 이 점 이일 퍼센트, 용두동이 마이너스 일 점 구이 퍼센트. 아무래도 용두동이랑 답십리동 같은 경우는 이제 성동구의 영향을 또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서울 동대문구의 동별 현황과 멀티 차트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서울 동대문구의 지금 동대문구에서 가장 그러면 평당가가 제일 높은 데가 어디야? 라고 이렇게 줄을 세웠을 때 용두동, 존, 전농동이 나와요. 사실 용두동은 이제 신규, 신축 아파트들이 좀 들어서서 매매가가 높아지는 점이 있지, 지금 동대문구에서 가장 어, 메인 입지는 전농동이라고 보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전농동이 어, 평당가가 삼천이백육십오. 어, 왜 삼천팔백십이 더 높은 애가 있는데 그래요? 라고 하는데, 이게 입지가 메인인 거랑 이게 신축 아파트가 최근에 많이 들어서서 어, 가격이 높아진 거랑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농동은 청량리 역세권 개발, 청량리 호재로 올라가는 동네고요. 이 동대문구에서 사실 이문휘경 이쪽이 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입주장에 한해서는요. 멀티차트를 보면 동대문구의 매매 가격 추이는 어때요? 강보합으로 쭉 지금 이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매매 시장 강도는 이십일, 전세 시장 강도는 마이너스 이십칠로 전세 시장 강도는 마이너스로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마이너스, 시장 강도가 마이너스라고 하면 뭐라고 했어요? 하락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강한 정도라고 했잖아요. 시장 강도 자체가 시장의 에너지고, 전세 가격은 이 영에서 밑으로 떨어질수록 하락폭이 커지고 하락, 하락 압력이 커질 수가 있는데, 지금 영보다 밑에 있긴 하지만 숫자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이제 입주 물량이 차츰차츰 영향을 받아서 전세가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있을 것 같다라는 이제 그게 보이죠. 그래서 사실 이 전세가 추이선을 보면 요 끝에가 살짝 고개를 숙였다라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시, 전세시장 강도, 즉 전세시장의 에너지조차도 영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어져서 전세가가 조금 조금씩 이제 하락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예상해 볼 수가 있죠. 다만 이제 매매시장 강도는 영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어, 상승하려고 하는 분위기가 계속 가고 있지만 시장 강도 자체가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영보다 밑으로 내려올 경우 이 가격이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영으로 떨어진다고 해서 바로 가격이 막 하락하기 시작하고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이게 하락을 시작해서 이게 얼마나 길고 강도가 크냐에 따라서 이 매매 시세, 시세에 나타나는 시기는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다만 이제 시장의 에너지로 이, 이거를 예측해 볼 수는 있는 거죠. 그리고 동대문구의 지금 거래량을 보면 지금 오, 육, 칠월 달에 조금 우리가 서울 부동산 시장이 뜨거웠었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동대문구에는 뭐 백구십이 건, 삼백팔 건, 삼백오십팔 건, 그리고 팔월에 이백칠십 건 정도가 거래가 돼서 월평균 거래량의 거의 백 퍼센트 전후로 어, 거래가 됐었고, 그 이후로는 어때요?
백이십칠, 백사십이, 백삼십구, 백삼십일로 반토막 나는 수준으로 지금 매매는 거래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일월, 이월도 보지만 그 정도 수준을 유지할 것 같고요. 전월세 거래량을 보면 아무래도 백 전후로 돼 있고 백 밑으로는 잘 안 내리고 백, 무려 십이월 달에는 백삼십이나 전월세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시월에도 백이십구 점 삼 퍼센트. 그래서 매매 시장보다는 전세 시장이 더 활발하고 거래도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데가 동대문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